친구들 안녕. 비밀의 문을 열고 바이블 시간 여행에 함께 하게 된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시간을 거슬러 선지자 에스겔이 활동하던 시대에 왔어요. 여러분이 살던 2021년부터 무려 2600년이 넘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왔지요. 여러분은 우리가 모두 다른 장소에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지금 이 시간만큼은 우리 모두 함께 에스겔의 시대 속에 들어와 있는 거랍니다. 우리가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듯이 에스겔 시대에도 어려움을 겪고 있었어요. 과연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궁금하죠? 그럼 먼저 시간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찬양하고 여행을 시작해요.
Let's go, let's go, 성경 속으로 바이블 시간여행. 비밀의 문이 열리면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돼요. 어둠과 절망 가득한 곳, 죽음과 슬픔이 가득한 곳에 하나님께서 마른 뼈들에게 생명을 주시며 일으키시네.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로 생명을 다시 회복시키시네. 왕왕 우리의 희망 생명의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며 회복시키시네. 왕왕 우리의 희망 생명의 하나님, 우리 함께 복음 전하며 생명 살려요. Let's go, let's go, 성경 속으로 바이블 시간여행. 비밀의 문이 열리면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돼요. 어둠과 절망 가득한 곳, 죽음과 슬픔이 가득한 곳에 하나님께서 마른 뼈들에게 생명을 주시며 일으키시네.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로 생명을 다시 회복시키시네. 왕 우리의 희망 생명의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며 회복시키시네. 왕 우리의 희망 생명의 하나님, 우리 함께 복음 전하며 생명 살려요. 에스겔의 환상 성전으로부터 물 흐르네. 물이 흘러 흘러 넘쳐 흐르는 생명강 되네. 흘러라 흘러라 흘러 넘쳐라. 생명의 강 흐르는 곳은 생명이 넘치네. 넘쳐라 넘쳐라 흘러 넘쳐라. 생명의 강 흐르는 곳은 되살아나리라. 에스겔의 환상 성전으로부터 물 흐르네. 물이 흘러 흘러 넘쳐 흐르는 생명강 되네. 흘러라 흘러라 흘러 넘쳐라. 생명의 강 흐르는 곳은 생명이 넘치네. 넘쳐라 넘쳐라 흘러 넘쳐라. 생명의 강 흐르는 곳은 되살아나리라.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힘들어 낙심이 될 때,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 죽은 자 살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 다시 생명 주시네. 어두운 절망에서 나와 주를 위해 군사가 되리. 우리에게 생명이 되신 우리 주님 찬양해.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아무런 소망이 없을 때, 힘들어 낙심이 될 때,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 죽은 자 살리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해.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 다시 생명 주시네. 어두운 절망에서 나와 주를 위해 군사가 되리. 우리에게 생명이 되신 우리 주님 찬양해. 새로운 소망으로 가득 찬 주를 위한 군사가 되리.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하느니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는 지난해 동안 코로나19 때문에 즐거웠던 일상생활을 잃고 살았어요. 놀이터에 가서 친구와 놀 수 없었고 학교와 교회도 잘 가지 못했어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은 어디나 불안하고 무서웠어요. 서로 탓하고 의심하고 자신만 생각하는 마음이 커졌지요. 사람들은 시간이 갈수록 일터도 잃고 생명도 잃고 절망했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 때문에 온 세상이 생명의 위협을 받고 어려움에 빠질 수 있다니 정말 무서워요. 우리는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전에는 주일 아침에 늦잠도 자고 싶고 교회 가기 싫을 때도 있었어요. 하지만 코로나19 때문에 오랫동안 교회에 가지 못하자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며 성경학교를 했던 시간이 정말 그리워요. 집에서 혼자 예배를 드리니 하나님 생각도 점점 하지 않게 되고 예수님도 잊고 사는 것 같아요. 우리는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시간 여행을 하는 이유도 바로 그 해답을 찾기 위해서랍니다. 과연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이번 시간 여행에서 만날 주인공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봐요. 나는 에스겔 선지자입니다. 여러분도 많은 어려움을 겪었군요. 우리 이스라엘 백성도 여러분이 상상하기 힘든 어려움을 겪었답니다.
이곳은 저희의 고국 이스라엘과 아주 멀리 떨어진 바벨론 땅의 그발강 근처예요. 우리는 이곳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어요. 우리 민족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선택하신 민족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지키시니 주변 나라들이 함부로 할 수 없는 행복한 나라였지요. 하지만 우리는 시간이 갈수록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부자들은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지 않았어요. 제사장들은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전하지 않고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많은 선지자를 보내셔서 죄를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라 라고 전하셨지만 듣지 않았어요. 결국 우리 민족은 바벨론의 침공을 받아 무너지고 말았어요. 나와 여기 있는 백성은 바벨론의 두 번째 침공을 받았을 때 포로로 끌려왔지요. 나도 그때 이곳으로 끌려왔지요. 그 전까지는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이기 때문에 절대 멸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또 성전이 있는 한 예루살렘은 절대로 빼앗기지 않을 거라고 굳게 믿었지요. 하나님께서 계시는 성전은 그 누구도 감히 무너뜨릴 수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우리의 생각은 잘못된 것이었어요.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일지라도 하나님께 범죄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멸망하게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사실을 잊고 살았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죄를 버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원하셨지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죄를 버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원하셨지요. 맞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왕도 백성도 이방 땅에 포로로 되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을 겪었어요. 성전이 있던 예루살렘도 하나님의 성전도 처참히 무너져 버렸어요. 이방 땅에서 포로가 되어 비참하게 사는 우리에게 들려오는 소리는 절망뿐이고 회복할 기미는 보이지 않았어요. 우리는 죽어서 말라버린 뼈처럼 그 어떤 소망도 없었어요. 우리는 다 망했어요. 하루하루가 절망과 괴로움과 슬픔뿐이에요. 돌아갈 힘도 희망도 다 사라졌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안타깝게 보고 계셨어요. 포로된 저를 부르시고 온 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어요. 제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그 말을 듣지 않고 절망에 빠져 있었지요. 이방 나라 사람들은 우리를 비웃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면서요. 너희를 지키던 하나님은 어디 있느냐? 왜 너희를 구하지 않느냐? 하나님이 도망갔느냐? 등의 우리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도 비웃음을 당하고 있었던 거예요. 나는 에스겔의 환상 속에 나오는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이 이방 땅에서 더럽혀지는 것을 더는 지켜볼 수 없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회복하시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을 고국 땅으로 돌려보내겠다고 하셨지요. 또 우상을 섬기던 그들의 더러움을 깨끗하게 씻기시고 새 마음을 주겠다고 하셨어요. 돌 같은 마음을 없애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게 하겠다고 하셨어요. 그들을 완전히 회복시키겠다고 약속하셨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한 골짜기로 데리고 가셨어요. 그곳에는 마른 뼈들이 가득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데리고 사방으로 다니며 뼈들을 자세히 보게 하셨어요. 뼈들은 죽은 지 오래된 바싹 마른 뼈였어요.
사람아, 이 뼈들이 다시 살아날 수 있겠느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물으셨어요.
그것은 주님만이 아십니다.
에스겔이 대답했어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다시 말씀하셨어요.
나를 대신하여 이 뼈들에게 말하거라. 너희 마른 뼈들아, 너희는 주님의 말씀을 들어라. 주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힘줄이 뻗치게 하고 살과 피부를 입히고 너희 속에 생기를 불어넣어 너희를 다시 살아나게 하겠다. 그때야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뼈들을 향해 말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뼈들이 온전한 사람의 모습으로 바뀐 거예요. 하지만 아직 숨을 쉬지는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또 말씀하셨어요.
에스겔아, 너는 생기를 향하여 말하여라. 나 주 하나님의 명령이다. 생기야, 너는 사방에서 불어와 죽어있는 사람들에게 들어가 살아나게 하라. 그때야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에스겔이 생기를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그들이 살아나 큰 군대를 이루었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마른 뼈를 살리시고 큰 군대를 이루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데리고 한 골짜기로 가셨어요. 거기서 에스겔이 골짜기에서 본 것은 바로 마른 뼈였어요. 골짜기에는 마른 뼈가 가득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이 뼈들 사이로 다니며 그 뼈들이 자세히 보게 하셨어요. 뼈들은 죽은 지 오래된 것 같은 아주 바싹 마른 뼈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모든 뼈들을 향해 대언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여러분, 에스겔이 마른 뼈들을 향해 하나님 말씀을 전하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어요. 뼈들이 움직이더니 서로 연결되었어요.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고 살 가죽이 덮였어요. 바로 사람이 되었지요. 하지만 어느 한 사람도 일어서지 못했어요. 아직 생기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생기를 향해 대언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생기야, 사방에서 불어와서 이 죽은 자들을 살아나게 하여라 라고 대언했지요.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와우! 생기가 사방에서 불어와 사람들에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살아나서 움직였어요. 하나님께서는 마른 뼈도 살리시는 분이에요. 하나님께서 마른 뼈를 살리시고 큰 군대를 이루게 하셨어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생명을 살리시는 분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환상을 보여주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호와이심을 분명히 알려주셨어요. 마른 뼈는 나라를 잃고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절망 가운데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해요. 하나님께서는 마른 뼈가 살아나 군대가 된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덤과 같은 포로 생활에서 나오게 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게 하셔서 새로운 삶을 살도록 회복시킬 것을 약속해 주셨어요. 그래서 마른 뼈 환상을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은 정말로 이루어졌어요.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이 70년이 지나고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되었어요.
무너졌던 하나님의 성전도 재건되고 백성들을 지켜줄 튼튼한 울타리인 성벽도 세워졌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난날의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다고 다짐했어요. 마른 뼈 환상을 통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생명을 살리시고 회복시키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마른 뼈를 살리시어 군대를 이루신 하나님만이 절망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킬 수 있으세요. 그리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를 살리시고 회복시켜 주세요. 우리 다 함께 외쳐봐요. 생명을 살리시는 하나님, 생명을 살리시는 하나님. 우리 모두 하나님만이 생명을 살리시고 회복시키는 분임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도록 해요. 하나님, 우리도 어려움을 당해 절망에 빠질 때가 있어요. 절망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명을 살리시고 회복시키시는 희망을 보여주셨듯이 우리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고 절망에서 건져 주실 줄 믿어요. 우리가 생명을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